오늘은 행사에 초대받아서 멋 좀 냈습니다. 어때요? 멋있나요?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패션 컨셉은 고독한 겨울 남자? <laughs> 욕은 하고 가야죠. 오늘은 머리에 뭐 좀 발랐는데 가발 같지 않죠? 전통 문양으로 단체티 만들어주신 소봄이랑 우리나라에서 삼 대째 칠보공예 하시는 소봄이 두 분을 제가 소개시켜드렸는데 오늘 여기서 체험 프로그램 시작하신다 그래서 초대받았습니다. 반초 갤러리. 년 소공인이세요? 네. 네.
아니 우리 저기 뭐야 대표님이 안쪽에 계셨어야 되는데.
아이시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제가 잘 알죠.
아, 처음 오셨나요?
네, 처음 왔어요.
어?
손으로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이거는 다 두들겨서 만든 거예요. 근데 노란 주전자
어, 이거 순, 순금은 아니죠? 주전자 이거 주둥이라 그러나? 짤뚱한 거는 처음 보네요.
없어요.
네.
알 같지 않아요? 알?
<laughs> 대표님 얼굴하고 달, 같이 닮았네, 밝네.
알 같아요.
여기 있는 거 이거는 재생 원단으로 만든 건데, 네, 그쵸.
네. 이게 한복이에요. 오, 한복 그냥 브라우스 같은데?
이거 한번 입어보세요.
네. 어때요? 좀 어울리나요?
어, <laughs> 드레시한.
네, 입고 가겠습니다.
어, 먹튀 아니에요? 어디 가요? 삼십 년 된 한복이거든요.
이게 삼십 년 됐다고요?
네. 근데 어, before는 이거예요.
완전 최근에 만든 것 같은데?
이렇게 생겼던.
아, 옛날에 어머니들 시집 오실 때 입었던 한복인 것 같은데?
어, 맞아요. 삼십 년 정도 된 한복이 이렇게 생겼었는데 요즘에 제가 다시 입을 수 있게 차마 버리지 못하고 라고 하시네요.
네. 네. 네네. 야, 이건 되게 이쁘다 진짜. 그냥 파티 같은 데 입고 가도 될 것 같아요.
어.
왠지 앙드레 김 패션쇼에 나가야 될 것 같은 <laughs> 그런 옷인데.
제가 차 도구를 만들잖아요. 이제 불편함이 없는지 이런 것도 실제로 해봐야 되니까 그래서 이거를 시작하면서 본격적으로 차를 또 배우기 시작했어요. 전통 공예를 저는 현대화하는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실질적으로 사용성이 있게끔 하는 거, 그런 아이디어가 서로 맞아가지고 우리가 한번 이런 체험을 한번 시작을 해보자 라고 해서 오늘이 그 첫 번째 체험이죠. 그래서 <laughs> 생각보다 많이 하죠.
영광입니다. 지금 저희가 오늘 체험하는 게 다음에 체험 오시는 분들도 똑같이 체험하는 거죠?
네, 체험이 별로다라고 하면 좀 아이템을 바꿔야겠죠.
피드백을 정확히. 어, 오늘.
데, 데, 댓글에 남겨보라고 할게요.
네. 네. 처음에는 이제 마지차입니다. 그다음에 유자 병차를 선택을 했습니다. 예, 유자를 속을 파내가지고 예, 그 안에다가 발효차를 넣었어요. 아홉 번을 찌고 예, 아홉 번을 말려가지고 유자 향도 느끼고 차 맛도 느낄 수 있게.
이게 유자예요?
네, 그렇습니다.
아.
망치로 때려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에 나쁜 기운을 예, 다 하잖아요.
음.
그러면 결국엔 얘가 열려서 복이 들어옵니다.
남녀 차별인가 이것도?
아, 오, 깨진다. 어,
근데 여기 부-, 부부는 초대하지 마세요.
아, 괜찮은 생각인데요?
<laughs> 머리도 칠 수도 있고. 남편분 생각하지 마세요.
아우, 들켰다.
<laughs> 대표님 스트레스가 많으신가 봐.
어, 이거 두드림.
주전자가 다 찌그러졌어.
아, 맞습니다.
<laughs>
이걸 만들 당시에요. 예, 이게 두드림이에요.
네.
제목이. 예, 힘들었어요.
<laughs> 어, 근데 두들긴 것도 되게 예술적으로 잘 두드리셨는데요?
<laughs> 살짝 데필게요.
왠지 소주처럼 이렇게 두 손으로 받아야 될 것 같은.
네. 그러네요. 한 잔 더 드릴게요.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laughs> 건배. 이거 원샷 해도 되나요? <laughs> 나 왜 이런 게 좋지?
좋은데요, 건배?
아, 어, 향이 좋네요. 저는 해장국을 하도 먹어서 이렇게 뭐 뜨거운 국물을 먹으면 캬 소리가 나.
아, 그래요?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잘 몰라서 이게 무슨 뜻이에요?
네. 아, 다반향초라는 뜻이고요.
네.
차를 마신 지 반나절이 되었으나 그 향은 처음과 같다.
아, 지금 이 차 향이 딱 그러네.
네, 그렇죠. 우리가 끝날 때까지 이 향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동희 삼촌 덕분에 저희가 대표님하고 제가 이제 만나서 콜라보를 하게 됐어요. 이왕이면 만났을 때 저희가 전통으로 만나고 한국적인 느낌으로 만나니까 이 한글 과자랑 같이 초성으로 본인의 소개를 여기에 담아서.
갑자기 긴장되네.
네.
우선 맞춰보세요.
고기.
고기.
<laughs>
네, 여기 관계 교육 전문가 손경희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경. 그
뭐
뭐예요?
아까 사랑,
사랑?
사랑?
사람.
어, 한글 과자로 사람 신랑!
신랑. <laughs> 어, 표정이 너무 찐인데.
한복 좋아해서 한복에 빠지고 한복을 만들기 시작한 지 이제 딱 일 년이 됐어요. 전 오늘 굉장히 설레는 날입니다.
음.
네.
자, 씨앗, 네, 맞습니다.
사진?
사진?
네, 박술리 한복이라고 이제 그 한복 촬영을 십 년 넘게 우리가 지금 촬영하고 있거든요.
음, 사진.
그래서 착한 사진 연구소라고 이천구 년도에 만들어져 가지고 사진 관련 강의를 이제 오랫동안 했어요.
작가님이시니까 제 소개 영상은 작가님이 찍어주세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어, 비싼데.
과자로 자기소개해보긴 처음이네요.
네.
봄동. <laughs> 그러니까 배추를 마지막 겨울 수확을 하고 나면 밑에 뿌리를 내-, 냅두는데 그게 겨울을 이겨내고 봄에 처음으로 나오는 채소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어, 어, 어.
에스엔에스가 너무 자극적이고 어그로 끌고 막 제가 볼만한 영상이 못 찾겠는 거예요.
음,
내가 지금 에스엔에스 상에서 원하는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 따뜻한 이야기, 자극적이지 않은 소소한 일상 이런 얘기를 해, 하고자 했는데 그게 너무 갑자기 뜬 거예요.
음.
이거 어떻게 해요?
미자. <laughs>
만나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와, 이게 뭐지?
뭐지? <laughs>
그러니까 이게 느낌이 이게 뭐지?
반전이다, 반전.
이게 아니라 어, 이게 뭐지?
네. 어, 설렘의
아, 똑,
이러면서 약간 희망적인
뭐지?
똑같은
어.
네, 느낌이 어, 이거 뭐지?
단어인데 예, 예, 표현이 다르다. 돌아보세요. 어, 그래요. 그렇게라도 하면 좀. <laughs> 뭐지? 돌아보세요.
원더우먼 변신.
칠부는 금속, 유약, 불 세 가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일곱 가지의 보석, 이 세상에 있는 아름다운 모든 보물을 어, 만들 수 있다. 살짝 떠서 가운데다 놓을 거예요. 펴 바르면 돼요.
오, 엄청 집중을 잘하시네.
네? 네. 이제 여기에 데코레이션 하는 거예요. 제거하는 거예요. 휴지예요. 예를 들면
저희 정신세계 같네요. 카오스. <laughs> 와, 뜨겁다.
음.
팔백 도.
팔백 도 가마.
팔백 도.
만든 거를 이렇게 찻잔에다 넣는 거래요.
음.
야, 고급, 고급스러워진다.
오, 고급지다.
음. 세상에 하나뿐인 찻잔 접시를 선물로 받았어요. 네. 선물 고마워서 저도 봄동티비 단체 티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